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떠나거나 앞으로 떠날 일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모처럼 갖는 충전의 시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민선 5기 함께하는 행복한 용인. 오늘은 사람 중심 교육복지 분야 청사진을 알아봅니다. 모현면 공공도서관이 내년 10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친절한 행정서비스 제공을 위한 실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농촌 테마파크가 여름방학을 맞아 다양한 자연체험 특강을 마련합니다. 보건소가 야간 운동교실을 운영해 시민들의 여름철 건강관리를 돕습니다. 함께하는 행복한 용인을 시정 방침으로 하며 민선 5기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사람 중심의 참여 행정을 토대로 7개 분야 35개 부문 44개 사업이 구체화됐는데요. 이 중 오늘은 보육과 교육 분야의 청사진을 알아보겠습니다. 0세에서 6세에 이르는 영유아 보육을 시가 책임질 것을 약속하는 민선 5기. 보육료 지원을 확대하고 관내 보육시설의 운영시간 연장과 장애아 및 영아 전담 등 통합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발벗고 나설 계획입니다. 또 관내 보육정보를 통합 제공할 용인시 보육정보센터와 보육 포털 사이트를 구축해 맞춤형 보육을 지원하고 임산부와 영유아에 대한 의료 방문과 아토피 센터 설치 등 여성과 아동의 건강관리에도 다각적인 노력을 펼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소득별 교육격차 해소를 최우선에 두고 교육 예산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등 교육복지 실현에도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특히 전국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반값 학원 공약은 상가 밀집 지역의 빈 상가를 시가 임대해 교육 공간으로 활용함으로써 시민들의 사교육비 부담을 줄이자는 것으로 다음 달까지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 의견 수렴과 조례 제정 등을 거쳐 내년 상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관내 대학과 학원을 공모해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다양한 분야의 인재를 양성할 특기 적성학교를 유치하기 위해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모현면의 주민을 위한 정보 문화 공간으로 공공도서관이 새롭게 들어섭니다. 이미 공사에 착수해 내년 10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처인구 모현면 왕산리 804의 3번지 1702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설 모현도서관. 부족한 정보 문화 공간을 확충하기 위해 사업비 62억 7천만 원을 투입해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건축합니다. 도서관은 현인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모현면의 이름을 따 빛나는 지식의 상자라는 상징성을 부여해 설계했으며 전면부를 투명 유리로 시공해 열린 도서관의 이미지를 나타낼 계획입니다. 도서관 지하 1층에는 열람실과 보존자료실 등을 배치하고 1층 북카페, 2층 어린이 자료실과 시청각실, 소모임실, 3층엔 종합자료실과 디지털 자료실로 꾸밀 예정입니다. 총 8만여 권의 도서와 2,000점의 비도서를 비롯해 전자책과 오디오북 등 웹 기반 멀티미디어 자료를 풍부하게 갖출 모현 도서관. 지역 주민들의 지식과 정보, 문화의 구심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무원들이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친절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차별화된 대민 서비스로 시민 만족을 넘어 감동을 주는 다양한 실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15일 시청 철쭉실에 30개 읍면동장 등 간부 공무원 40여 명이 모여 민원실 행정서비스 개선 방안 회의를 가졌습니다. 민선 5기 출범에 맞춰 민원 접점에 있는 민원창구 공무원들의 대민 서비스 개선 방안을 강구한 이날 회의에서는 시민의 기대 이상을 충족시킬 수 있는 섬김의 자세로 보다 현실적인 방안을 찾아 실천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우리시 공무원들은 다가가는 고객 응대, 친절 체질화, 강력한 인센티브 및 페널티 부여, 민원 접점 부서 점검 강화 등을 기본 방향으로 세부 방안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전 부서가 친절한 행정서비스 실천을 결의하고 창구 민원 담당자들은 전문 서비스 교육을 받을 예정이며 민원실에는 안내 도우미를 배치하고 고객 응대 매뉴얼도 발간할 계획입니다. 여름방학은 학생들이 다양한 체험학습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올여름엔 자연 속으로 뛰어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농촌 테마파크에서 색다른 자연체험 특강을 다양하게 운영합니다. 풀향기 가득한 농촌 테마파크에서 7월 27일부터 다음 달 20일까지 자연체험 여름방학 특강을 개설합니다. 자연과 농업, 농촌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줄 이번 특강은 흙, 꽃과 허브 등의 식물, 곤충 등 테마파크를 둘러싼 자연환경을 소재로 모두 7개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매주 화요일 열리는 도예체험에서는 흙가래를 이용한 기물 만들기나 머그컵 핸드페인팅을 해볼 수 있고 8월에는 실내 식물 관리 요령 등을 배울 수 있는 식물 여행이 펼쳐집니다. 또 매주 수요일엔 허브를 통해 여러 가지 과학 원리를 찾아보는 허브와의 만남과 곤충을 채집해 표본 상자를 만들어보는 곤충 표본 교실이 열립니다.
이외에도 생화를 건조시켜 공예품을 만드는 압화과정과 초콜릿 만들기, 연꽃단지 체험 등이 실시됩니다. 모든 과정에는 가족이 함께 참여하도록 해 가족 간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가 신청은 농촌 테마파크 홈페이지와 전화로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더위가 한창이다 보니 낮보다는 선선한 밤에 운동하는 사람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보건소가 시민들이 운동하는 환경을 조성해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야간 운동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내 광장과 공원에선 매일 저녁 어린이, 주부, 직장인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운동에 열심입니다. 보건소가 여름철 건강관리를 위해 마련한 야간 걷기 운동교실. 만골 근린공원에선 매일 밤, 행정타운 청소년 수련관 앞 광장에선 매주 월수금 저녁 스트레칭과 파워 건강 걷기, 복부 강화 운동 등을 가르쳐줍니다. 또 걷기와 함께 한밤의 건강 댄스 시간도 마련됩니다. 음악에 맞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 시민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이와 같은 야간 운동은 자외선 노출이 적고 낮보다는 땀을 적게 흘리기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덜 가며 운동 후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 분비가 촉진돼 청소년에겐 키를 크게 하는데 성인에겐 면역력 증강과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건소의 야간 운동에 참여하는 시민들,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꾸며 한여름 무더위로 인한 피로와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우리 시의 홍보대사로 미국과 호주를 방문할 2010 용인시 주니어 대사 34명의 임명식이 지난 12일 시청 철쭉실에서 있었습니다. 관내 중학생으로 구성된 주니어 대사들은 여름방학 동안 우리 시의 해외 자매 우호도시인 미국 풀러튼시와 호주 레드랜드시를 방문해 현지 청소년들과 교류하며 우리 시를 알리게 됩니다. 2010 용인시장기 씨름왕 선발대회가 지난 14일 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관내 30개 읍면동에서 300여 명이 참가한 이날 대회는 초중 고교부와 청년, 중년, 장년부, 여자 체급별 세 부문 등 모두 9개 부문 개인전으로 진행됐고 종합우승 및 준우승, 3위 입상자들은 용인시장의 황소 트로피를 비롯해 상장과 부상을 받았습니다. 중국 양주시 우호대표단이 지난 15일 우리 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용인 문화유적 전시관의 전시 및 운영 방식 등을 배우기 위한 것으로 대표단은 용인 문화유적 전시관을 견학한 후 경기 도립박물관과 한국민속촌 등을 둘러봤습니다.
농업 혁신을 이끌 전문 농업인을 육성하는 용인 그린대학의 제4기 졸업식이 지난 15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졸업식에서는 최고 농업과와 그린생활과 총 68명이 졸업증을 받았고 김학규 시장과 이상철 용인시의회 의장 등이 참석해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난 2006년 문을 연 용인 그린대학은 농업 경영 실무, 마케팅, 현장 실습 등 분야별 교육과정으로 현재까지 총 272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지난 15일 수원지방검찰청이 공무원과 처인 기흥 수지구 범죄 예방위원들을 대상으로 준법운동 강의를 실시했습니다. 강연에 나선 수원지검 소년전담 권기대 검사는 선거법과 준법정신 등에 대해 전하고 준법의식을 강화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용인의 시정 시책에 대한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민원 모니터를 공개 모집합니다. 시정에 관심을 갖고 봉사하고자 하는 분들은 오는 26일까지 거주지 읍면사무소나 동주민센터 또는 시청 감사 담당관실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성회관이 나에게 꼭 맞는 직업 찾기를 주제로 집단 상담을 실시합니다. 대상은 취업이나 재취업을 준비 중인 여성으로 8월 23일부터 27일까지 용인시 여성회관 교육동에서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성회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3, 4분기 휴일 예비군 훈련이 8월 14일 토요일 용인시 예비군 훈련장에서 실시됩니다. 훈련 신청은 예비군 홈페이지 또는 지역 예비군 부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예비군 훈련대대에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어업 경쟁력 확보에 성공한 영광의 농어업인을 선발해 시상합니다. 대상은 고품질 쌀, 과수, 화훼, 채소 생산, 농산물 가공 수출 유통, 가축 등 10개 부문의 개인이나 생산자 단체입니다. 신청은 거주지 읍면사무소나 구청 농정부서에서 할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시청 농축산과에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후텁지근한 여름밤, 불면증으로 잠 못 이루는 분들 많으시죠? 잠의 양을 확보하기 어려우면 질이라도 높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하는데요. 조명을 어둡게 하고 TV나 컴퓨터는 끄고 체온을 낮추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